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쪽 뒤에 산이 좀 무너지면서 토사가 배관으로 유입되는 상황인데요.
네. 아, 예. 트렌치를 열어야 되는데 지게차로 드는데도 잘 열리지가 않네요. 지금 이쪽 우수관이 토사로 막힌 상태입니다. 300mm에 거의 3분의 2를 차지하고 있고요. 토사가.
1544-4469 현해환경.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1등 설비업체 마드마 현해환경입니다. 오늘은 여주에 위치한 공장에 준설 작업이 있어서 나왔습니다. 점장님 한번 만나 뵙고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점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마드마 몇 기십니까?
87기입니다.
아, 오늘 어떤 내용인지 브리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쪽 뒤에 산이 좀 무너지면서 토사가 배관으로 유입되는 상황인데요.
네. 아, 예.
뭐 혼자서 할 수가 없어가지고 준설 차량 부르게 됐습니다.
네네. 아, 준설 작업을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 저쪽 우수관 트렌치를 열어야 되는데 워낙 단단하게 돼 있어서 지게차로 드는데도 잘 열리지가 않네요.
많이 해보셨나 보다.
자, 지금 작업할 곳은, 저희가 작업할 곳은 저쪽 300mm 관으로 보입니다. 주름관. 자, 보시면 위쪽에서부터 지금 토사가 흘러내려서 이쪽 쭉 해서 지금 이쪽 우수관이 토사로 막힌 상태입니다. 지금 저쪽으로 지금 저희가 작업할 300mm 관이 지금 숨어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일부 토사를 많이 걷어내셨습니다. 보시면 저쪽 작업할 집수정이고요. 보시면 토사가 아주 한가득 있습니다. 여기서 볼 때 300mm에 거의 3분의 2를 차지하고 있고요. 토사가 안으로 들어갈수록 더 많은 토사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물이 들어와 버리면 이거 끝까지 작업이 안 돼. 이거 물만 빨고 말아 이러면.
여기만 조금만 빨아보라고. 됐어요. 물길만 막으면 되는 거야. 됐어요.
그다음 그냥
안녕하세요.
아, 공격 제대로 당했네 그냥. <laughs> 일단은 다 뚫고 나갔으니까 쭉 뺀 다음에 저 3노즐로 변경해가지고 가시죠. 안 들어가요? 다 들어간, 아. 자, 보시면 지금 물은 아주 잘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고압 노즐이 나와서 지금 이쪽에서 노즐을 변경한 후에 다시 처음 노즐 집어넣은 집수정에서 다시 땡길 겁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보시면 오늘 작업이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갑니다. 아까는 보이지도 않던 관이 보이죠? 아까 배관의 3분의 2를 차지하던 모래가 거의 다 제거가 됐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지금 여기서부터 아까 그 집수정까지만 지금 모래 제거를 원하셔서 저희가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지금 비가 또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 걱정이 됩니다. 점장님, 오늘 작업 어떠셨는지 마무리 브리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오늘 일단 문제 구간은 청소가 깨끗하게 됐고요.
네네.
물 나가는데 지장이 없어가지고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예. 아무튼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점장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지금까지 마드마 현해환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3, 2, 1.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1등 설비업체 마드마 현해환경입니다. 준설 작업 의뢰가 들어와서 집수정이랑 사이즈 한번 보고 저희가 견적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쪽 펌프실에도 집수정이 하나 있고요. 여기 지어진 지가 얼마나 됐어요?
1년이 안 됐어요.
1년이 안 됐어요.
네.
자, 지금 작업할 구간은 지하 2층이고요. 보시면 이쪽 집수정도 사이즈는 비슷하고요. 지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렇게까지 더럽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고객님께서 추후까지 이제 계속 관리를 하신다고 하시니까 저희가 견적차 왔습니다. 보시는 구독자님들도 집수정 청소 원하시면 1544-4469 현해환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가서 견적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44-4469 현해환경.
1544-4469 현해환경.
깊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깊이가 대략 40cm 약간 안 되네요. 자, 집수정 사이즈를 보니 지금 트렌치보다 집수정 안쪽이 더 넓기 때문에 지금 사이즈를 보시면 1m 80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집수정 한 개는 지하 2층 기계실에 위치해 있고요. 저쪽 맨 끝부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집수정 또 한 개는 지하 주차장을 가로질러서 이쪽 쪽문으로 만들어 놓은 펌프실에 하나가 더 위치해 있습니다. 위쪽도 사이즈는 비슷하고요. 자, 오늘 작업 견적 의뢰는 다 마치고 이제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드마 현해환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수구는 왜 이렇게 자주 막히는 거야? 이러다 아랫집으로 누수되면 어떡하지? 또 냄새는 왜 나는 거야? 모든 시공이 가능한 현해환경에서 근본적인 해결을 해봐. 현해환경은 내시경으로 배관안을 보면서 이물질과 냄새를 싹 없애준대. 지금 당장 전화해. 1544-4469 1544-4469 현해환경.